안녕하세요, 정도한입니다. 오늘은 백 탈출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상대가 이제 백을 이렇게 잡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 틈을 만들어야 되는데, 일단 첫 번째로 이 손을 밑으로 끌어내려야 돼요. 밑으로 끌어내려야 이 손이 이제 이렇게 목에 위로 감기지 않거든요. 밑으로 끌어내리고 상대의 그립을 잡고 있죠. 이렇게 만든 다음에 두 손으로 손을 뜯어. 자, 뜯자마자 가만히 있으면 다시 목에 이렇게 감겨요. 그래서 손 내리고 손 넣어서 뜯자마자 내 손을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 자, 그러면 이 사람이 목 위로 감아도 이 손 때문에 초크를 할 수 없습니다. 자, 이때 팔꿈치를 상대 허벅지 안쪽에 넣어주면서 내가 밑으로 한번 내려가요. 이렇게. 자, 그럼 이 팔꿈치가 상대 다리 안으로 들어갔죠? 이때 손으로 정강이를 잡아주세요. 자, 그 다음에 왼손으로 이 발 뒤꿈치를 잡고 왼다리 뻗어주면서 뜯어주고 그 상태로 돕니다. 자, 도는데 상대가 백을 타려고 막 따라와요. 이렇게 위로 막 따라오거든요. 근데 밑으로만 이렇게 찍어 눌러주면은 상대가 어, 백을 타지 못해요. 자, 그러고 나서 다시 상위 포지션 위로 올라가면 됩니다. 자, 방금처럼 상대가 그립을 잡고 있으면 똑같습니다. 손목 내려주고 손 넣어서 그립 뜯고, 자, 목 방어해주고 팔꿈치 넣으면서 밑으로 한번 내려갑니다. 자, 그리고 정강이 잡아주고 그립 뜯고, 자, 돌라고 하는데 상대가 이쪽으로 돌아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 다리 반동 주면서 이쪽으로 그대로 회전하면서 엎드려요. 이렇게. 그리고 왼손으로 발목 잡아주면서 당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백. 상대 손 그립을 먼저 뜯어줍니다. 자, 이렇게 뜯었는데 상대가 허리를 잡아요. 허리를 잡는 순간 내가 상대 발 뒤꿈치를 열어주면서 밑으로 내려가요. 그럼 손 그립이 뜯기죠? 이때 오른손으로 상대 목을 잡아주고요. 이쪽으로 그대로 돌아줍니다. 그리고 사이드 포지션. 자, 이번에 옆에 잡혔을 때 이쪽을 바라보고요. 그대로 돕니다. 그러면 이렇게 상대도 따라 돌거든요. 이때 두 손을 위로 올리면서 밑으로 쑥 내려가요. 자, 그러면서 이쪽 방향으로 돌면서 두 손으로 어깨를 잡아주고 사이드까지 넘어옵니다. 자, 상대가 백에서 이제 그립을 잡았을 때 이제 이런 식으로 많이 잡죠. 그때 두 손으로 이 팔을 잡고 밑으로 끌어내리고요. 자, 그리고 오른쪽 손을 돌려서 이 상대 그립 이쪽 부분에 이제 손을 위치시킨 다음에 반대 손으로 자기 손을 밀어내면서 뜯어주세요. 자, 그립이 뜯기죠? 뜯기자마자 목에 다시 감기지 않게 X자를 만들어주면 어, 초크 시도를 해, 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이 순간에 이 팔꿈치를 여기 허벅지 안쪽에 넣어주면서 밑으로 쑥 내려가요. 이렇게. 자, 그리고 나서 이 팔로 감아주면서 다리를 잡아주고요. 자, 이쪽 훅을 반대 손으로 뒤꿈치를 잡고 뜯어주면서 네, 이렇게 풀어줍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쪽으로 회전해주고, 어, 중요한 거는 상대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못 올라타게 밑으로 찍어 눌러주면 네, 위로 올라탈 수가 없어요. 자, 그러고 나서 상위 포지션까지 네, 올라와 주면 됩니다. 똑같은 상황에서 그립을 뜯고 네, 손을 막아놓은 상태에서 팔꿈치로 다시 다리 안에 넣고 내려가요. 이때도 똑같이 이 다리를 풀고 이쪽으로 돌라고 할 때 상대가 이 다리로 이쪽, 이쪽으로 돌면서 마운트를 이렇게, 이렇게 상위 포지션으로 올라가려고 하거든요. 자, 이때 다리를 이쪽으로 반동을 주면서 이렇게 엎드려주고 다리 당겨주고 백 포지션까지 잡아주면 됩니다. 자, 똑같이 그립을 잡았어요. 상대가 그립을 뜯고 목을 방어해요. 자, 그랬더니 허리 그립을 잡아요. 자, 이렇게 잡으려고 하자마자 두 손으로 발 뒤꿈치를 얼어주고 바로 밑으로 툭 내려가면 그립이 풀립니다. 이때 이 오른손으로 목을 잡아주고 그대로 당겨주면서 사이드까지. 오늘은 백 탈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